Assalomu alaykum, yurtdoshlar va meni uzoq va yaqinlarda ko'rib turgan vatandoshlar. Hammalaringizga yana bir bor assalomu alaykum. 8-mart xalqaro xotin-qizlar bayrami bilan ayollarimizni, opalarimiz, onalarimizni tabriklayman. Shu fursatda mana bozorga borayotgandim, gul bozoriga. Gul bozorda xotinim bilan qizimga bir gul olib bersam degan niyatda boryapman. Yaqin, juda yaqin. Yurib borsak, nasib qilsa bir 10 minutda boramiz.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3월 8일 날이야. 3월 8일 날은 여성 날이에요. 전 세계에서 지금 오늘은 남자들 여자들한테 꽃 선물 주는 날이에요. 저도 오늘 와이프하고 딸내미한테 꽃 선물 주려고 가고 있습니다. 아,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는 모르지만 좀 떨리다. 안 받으면 어떡하냐? 왜 이런 거 샀냐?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설마 그러면 안 돼. 아, 이 모자 색깔 왜 그러냐고요? 모자 색깔 이쁘죠? 단무지. <laughs> 단무지야. 아, 시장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거 두 개 사면 5만 원이요? 이쁘다.
이뻐요.
네네.
가죽꽃이 아니고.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하는 건 이쁘다고 표현을 해주면 안 되고.
이게 보시면 이쁘죠?
아, 예, 예.
이쁘다. Mana gul nimaga keldik? Ikkitasi 50 dollar.
이거 뭐야? 빨간 레드 말고.
조금 비싸다 그러면 비싸고요. 싸다 그러면 싸고요. 고생하셨는데 이쁘네. 그럼 이걸로 해주세요.
네, 그냥 조금 하시면 돼요.
아, 예. 계산 안 하고요?
해야죠.
<laughs> 네. 많이 준비하셨더라고. 근데 mana bu gul, sariq gul. Bir donasi 50 dollar. Qolgani hammasi shu 5000, 5 dollar, 6 dollar. Ne?
사진 찍으라고.
오. 이뻐.
이쁘지 그럼.
사신 분들 많이 있구나. 한국 사람들은 많이 사요?
한국 사람들은 같이 사귀는 사람이 여자임. 한국 사람인데 사귀는 사람은 여자. 그러면 갖다 줘야 돼. 외국인들 많이 와.
아, 외국 사람들도 많이 와요?
많이 와. 우리 집 단골 많아.
아, 네네.
외국.
감사합니다.
이거
네. 네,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네네. 또 오겠습니다.
너무 이쁘죠? 이거
네, 너무 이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아, 꽃 사서 나왔습니다. 또 가게 가야 되는데 급하게 사서 나왔습니다. 그렇게 비싸지는 않아요. 25,000원이니까 하나에. 근데 와이프랑 딸내미 좋아하겠나? 안 좋아하면 어떡하냐? Endi bizda gulni olib borsangiz xursand bo'ladi-da. Endi bu yerda unchalik emas. Nimaga olib kelasan bunday qimmat narsani deyishi ham mumkin. Gul bilan tabriklamaganimga mana bir 2-3 yil bo'lib qoldi shekilli. Esimdan ham chiqib ketdi qachon berganim ham gul. Ayollarimiz sog' bo'lsin. Erkaklarni baxtiga. Sog' bo'ling. O, 조심해. 사고 나면 안 돼. 사람들 막 지나가시네. 그래서 사고 나다가 큰일 나요. 네. 오늘은 대한민국 남성분들은 여자, 자기 엄마, 여동생, 자기 와이프 없으면 결혼 안 하셨으면 여자친구한테 꽃 아니면 반지 같은 거, 초콜릿 같은 거 주셔야 돼요. 오늘은 1년에 한 번 오는 날이에요. 안 주면 또 여자 마음으로도 섭섭하겠죠. 1년에 한 번 오는데 그것도 안 주냐? 야, 밥! 안 준다 나도! 아침밥을 점심밥을 안 주니까 그거라도 먹어야지. 그러니까 줘야지 선물을. <laughs> 좋아. Ayollarimiz gul yo sovg'a olmasangiz Erlaringizga, yigitlaringizga ertalab obed va kechqurungi ovqat bermang. Chunki sizga bir yilda bir marta keladigan sovg'ani ko'zi qiymadi ya desam so'kmangizlar. <laughs> Ah, 3, 4일 전에부터 귀가 아파가지고 왼쪽은 조금 부었어요. 아, 뭐 먹을 때도 아프고. 이따가 가게 가서 선물 줘야지. 하나는 가져가서 우리 집사람한테 줘보자. 뭐라 그럴까? 아, 이런 걸 왜 사와? 이런 거 사지 말고, 응? 그냥 돈으로 줘. 그러면 안 되는데, 그치? 그러면 안 돼. 돈으로 줄 수가 없어. 나도 연돈도 안 받고 있는데 돈을 어떻게 줘? 와이프한테 왔습니다. 뭐라 그럴까요? 나왔어. Xotinni oldiga keldik. Qani gul berayotgan nima degan javobni eshitamiz. 어? 선물.
뭐야? 웬 꽃이야?
오늘 여자들한테 주는 날이잖아요.
얼만데 이게?
3만 원.
진짜. 뭐하러 사? 사지 말라니까 꽃은 이제 앞으로 돈으로 줘야지. 돈 아깝게. 아 진짜.
아니, 아니 1년에 한 번 오는 선물인데 뭐.
그거네 그리고? 이거 진짜 꽃 아니잖아.
아, 이거는 오랫동안 살 수 있대. 3년, 4년 동안 그대로 있대.
아, 이 상태로.
어. 그래서 샀어. 금방 죽는 거는 안 돼.
금방 죽는 것보다 그래도 낫다. 이쁘다 근데 꽃.
어, 이뻐.
고마워.
여러분 이쁘죠? Chiroylimi?
라일락 꽃도 샀어?
어, 라일락도 샀지.
라일락 꽃 어딨어?
똑같아.
아, 똑같은 거야?
응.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